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소개할 부동산은 경기도 광주시 퇴촌면에 와 있습니다. 퇴촌면 현재 보는 것처럼 이 차선 도로에서 단독 진입로를 가는 거고요. 부동산마트 매물번호가 삼일칠사이입니다. 삼일칠사이는 삼만 천칠백사십이 번째 매물 등록됐다는 거고요. 금계포란형의 명당터입니다. 대대손손 부자가 된다는 금딱이 알을 품고 있다는 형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명당터 토지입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이 차선 도로에서 아주 접근하기 좋고요. 이 부동산은 칠천구백 평입니다. 아주 획기적이고요. 팔당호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자, 지금 보는 것처럼 이 차선 도로에서 이렇게 접하, 접해서 있는 거고요. 단독으로 이렇게 진입하는 거고요. 이곳에 오기까지는 서울 용산역에서는 사십칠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요. 잠실역에서 삼십삼 킬로미터, 동대문역에서 삼십구 킬로미터, 안양 평촌에서 사십일 킬로미터, 수원역에서 오십삼 킬로미터, 구리역에서 약 이십팔 킬로미터 정도면 진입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은 팔당 상수원보호구역으로 개발행위 하는데 상당히 제한적이고 그 주택을 아무거나 지을 수는 없는 그런 단점들이 있습니다. 이 부동산은 투자와, 투자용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진입하면요, 지금 이제 우측으로 창고 형태의 건물이 하나 별도로 있고요. 이게 농막 형태의 건물이 하나 또 있습니다. 약 창고는 이십 평 정도 될 것 같고요. 농막은 약 여섯 평 정도 되어 보입니다. 금계포란형의 토지고요. 명당터입니다. 보는 나무들은 이게 포포나무라는 겁니다. 이게 포포나무들이 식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이 칠천구백 평, 상당히 인근 시세에 비해서 아주 가격 저렴한 포-, 편입니다. 이 토지는 도시 지역의 자연녹지고요. 지금 개발 제한 구역입니다. 그런 단점이 있는데 향후 풀리면 아주 대박이 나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배수로 시설들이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 측구 수로관을 통해서 뭐 잘 공사들이 되어 있고요.
현재 제 칠천구백 평 중에 약 오천여 평은 농업 경영체 등록이 되어 있다 그러네요. 농업 직불금도 받고 계시다 합니다. 자, 이 부동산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 송파 양평고속도로 개통 시 퇴촌 아이씨에서 삼 분 거리 이내에 있는 거고요. 현재 그 송파에서 십 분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이 차선 도로에서 단독 진입로가 있고요. 이 부동산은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다른 부동산입니다. 지금 현재는 도시지역의 자연녹지고요. 개발제한구역이지만 향후 그 광주시 퇴촌면 일대에 지금 그린벨트 해제하려고 많은 논의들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한다 그러면 투자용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진입하는 데 보면 맹지가 약 사백여 평 있는데 그것도 추가로 매입도 가능하다고 하시네요. 지금 해당 부동산에서 서쪽에 저녁 노을 석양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팔당호가 보이기도 하고 아주 전망 조망이 멋집니다. 광주시 퇴촌면에는 현재 그 그린벨트 지역이 많은데요. 그린벨트 해지를 하려는 그 움직임들이 상당히 활발하고요. 예, 양평군 양수리죠. 양서면 양수리 인근처럼 그렇게 만들겠다고 광주시에서도 상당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 아, 저녁 석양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전망 조망 좋고요. 앞에 가릴 게 없네요. 팔당호가 한눈에 쫙 내려다 보이는.
멋진 부동산입니다. 투자용으로 영순위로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 인근의 부동산들 시세가 현재 개발하지 못한 토지들도 거의 팔십에서 구십만 원 정도 되고 있는데요. 이 토지는 평당 사십만 원대입니다. 아주 멋진 가격으로 하실 수 있는 그런 부동산이에요. 지금 그 팔당 상수원 보호구역이긴 한데 개발 제한 구역으로 묶여 있지만은 이 부동산은 투자용으로 생각을 하시기에 영순위로 꼽으셔도 아주 좋고 멋진 부동산입니다. 이 부동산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동산은 금계포란형의 부동입니다. 전형적인 배산임수죠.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강에 물이 보이고 있고요. 금딱이 알을 품고 있고 풍수지리에서 이러한 모습의 지형은 대가 끊기지 않고 자손이 번창하는 그런 토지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부동산은 어떻게 바라보느냐, 어떻게 접근하느냐, 누군가에게는 다르게 보여질 겁니다. 이 부동산은 단순히 큰 개발 목적으로만 가지고 접근하면 어렵고요. 앞으로 향후 투자 목적으로 그냥 묻어둔다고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서울 송파 양평 고속도로 개통이 되면 십 분 거리에 있고요. 퇴촌 아이씨에서 삼 분 거리 이내에 있는 그런 부동산입니다.